탐색전이야, 뭐야?
사랑아. 어머, 사랑이 오늘 저돌적이냐?
<laughs> 저, 적극적이네? 사랑아.
저돌적이야. 저 설마 저 쪽쪽이?
설마 쪽쪽이 보고 갔는데. 쪽쪽이 뺏어, 뺏어갈라 그래? 사랑아.
어야, 엄마 쪽쪽이 하나 사줘야겠네. 맞는데 저 쪽쪽이.
아, 쪽쪽이야. 옷 커가지고 지금.
어.
쪽쪽이 너가 하려고?
야, 너 네 쪽쪽이 샀어야지.
도윤아, 쪽쪽이 뺏기면 어떡해? 얘 표정 봐봐.
그래.
좀 달라는데? <laughs> 안 돼. 안 돼, 사랑아. 넌 웃겨?
너, 너도 뺏기는데 웃기냐? 너무 재밌다, 야. 야, 너무 좋아. 야, 너무. 어, 이, 이 남자. <laughs> 어, 귀여워.
아, 둘이 너무 귀여워.
귀여워. 어머, 웬일이야.
어머머머머머머머.
어머, 얘 마음에 드나 봐.
어머, 얘 아 예쁘다 해주네? 아 예쁘다.
어머, 얘 신기해.
아 예쁘다. 아 예쁘다.
어머.
어? 아 예쁘다. 좋대, 좋대.
어, 좋대. 좋아?
어머머머.
너 이 남자 좋아? 너무 웃겨 죽겠네, 진짜.
아 예쁘다 해주는 거야, 사랑아? 아, 귀여워.
아이고.
마음에 들어.
아이고. 아, 이뻐. 어, 야, 너 신기하다.
아 예쁘다 해주는 거야.
사람이 뭐 아나 봐.
어.
응? 이, 이 오빠 예뻐?
아 예뻐 해주네? 아 예뻐 해주네?
어, 좋대.
어머머머.
저돌적이야.
사랑아.
너무 귀여워. 어, 너무 귀여워.
너의 이상형이야?
어? 그 남자 침 많이 흘려.
<laughs> 손 나는 거 봤어?
아, 너무 귀여워.
도민이 피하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. 얘는 왜 가만히 있는 거야?
어. <laughs>
안 돼, 안 돼. 아파. 친구 아파. 친구 아파. 아니, 친구 아파. 친구 아파.
좋아?
어머머머머. 친구 아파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웬일이야.
뽀뽀한다. 뽀뽀한다.
어머, 저돌적이야.
뽀뽀한다.
아, 진짜 웃겨 죽겠네.
어머머머. 어머. 도민이 이제 힘들어, 근데. 도민이 그 와중에 힘들어, 지금. 도민아, 버텨. 버텨.
아, 웃겨.
여자 앞에서 무너지면 안 되지.
무너졌어.
아, 잠깐만. 사랑아. 먹는 거 아니야. 사랑아. 도민이 뽀뽀해줄 거야?
야, 이 정도면 졌다, 졌어.
<laughs> 도민이 뽀뽀해줄 거야?
아, 너무 웃겨 죽겠네.
아, 진짜 너무 웃긴데? 도민이 힘들대.
나 이런 모습 처음 봐.
나도 처음 봐.